아이고, 우리 김국종 박사, 얘기 좀 해봐. 그래갖고.
그래서 식당에서 일할 때 그냥 이게 글쎄 뭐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나는 이게 생각을 자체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하든 간에 한 가지를 생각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두세 가지를 더 생각하면은 이게 더 낫은 거 아닌가 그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생각하는 거 아니고 내일도 생각하고
그렇지.
모레도 생각하고 그러면은 시야가 좀 길어고 조금 더 이렇게 생각이 이렇게 멀리 내다보면은 더 릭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식당 일 다닐 때 처음에 입사했을 때부터 계획을 세웠어요. 이거 그리고 어쨌든 열심히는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열심히는. 근데 농땡이를 안 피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농땡,
첫째, 출근할 때
출근할 때.
다른 사람보다 이 시간이 9시 출근인데 9시 10분에 무조건 들어가요, 저는.
어,
왜서 들어가냐? 이게 그러니까 미루시 10분 전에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고 하면은 다 이렇게 조금 미루시 들어가서 일을 좀 더 해줄 수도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제 시간에 맞춰 가든가 어떤 사람은 5분 전에 가든가 이렇게 하는데 저는 항상 2달 동안 2달 정도 했는데 항상 무조건 10분 전에 15분이나 10분 전에 무조건 들어가요.
어, 어,
그리고 일하면서 근데 어쨌든 처음에는 뭐 이렇게 식당에 나는 노가다 다니다가 식당 일하는데 처음에 뭐 다 잘할 수 없잖아요.
어,
또 욕도 먹고 하면서 뭐 이것도 잘못됐다 욕도 먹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다퉜다며.
예, 뭐 그리고 사람하고 사람 관계 그리고 사람들이 뭐 이렇게 가서 같이 일하게 되면은 사람이 다 천차만별이라 내 같지 않아요.
어, 어, 그렇지.
마음도 뭐 내 같지 않고 그리고 새 사람 오면은 또 틀리고 하니까 뭐 일하면서 기분이 나쁠 때도 있고 싸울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어,
새로 갔을 때는 그게 또 한 단계 적응할 수 있는 단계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뭐 이게 일하다 보면 기분 근데 처음 갔기 때문에 이게 조금 이렇게 거김에 오래 한 분들은 조금 이렇게 좀 살뜰하게 대해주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은 처음 갔다 해서 뭐 살뜰하게 대해주는 게 잘못하는 것만 말하는 거야.
음.
그러면 기분이 나쁘죠. 그냥 싸울 수도 있어요. 싸웠어요.
그렇지, 싸울 수도 있지. 그건 이제, 사소한 다툼.
싸웠어요. 사소한 다툼이란 거 이것도 잘못다 저것도 잘못.
그렇지.
근데 그거 있어요. 사람이 어머님 데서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모든 일을 다 잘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르침 받고, 그리고 길도 가는 거 이렇게 숙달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식당에 가면은 식당에 처음에는 노가다 다니는 사람 어떻게 식당 일을 확실하게 잘할 수 있겠어요?
맞아, 맞아. 당연하지.
그게 기분이 나쁘게 하면 싸울 수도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일에 열심히 하는 거는 첫째예요. 저는 어디 가서나 일을 열심히 해야 돼.
그렇지.
내가 거기서 일하고 보수를 받기 때문에 거기서 돈 주는 사람 마음에 들게끔 일은 해줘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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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남이 돈을 공짜를 벌면은 이게 마음이 좋겠어요?
어,
그래도 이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해가지고 네, 이렇게 일한 보상을 받아갖고 오면 기쁘잖아요.
그렇지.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나는 그건 모르겠고, 누구 뭐 가르쳐 준 것도 없고요.
음,
그리고 나는 옛날부터 그렇게 했지만은 지금도 그렇게 해요. 말하자면 화장실 다닐 때 화장실 가면은 뭐 식당이 크니까 조금 일정한 시간도 걸릴 수도 있고 그런데 저는 갔다가 볼일 보고 곧바로 와요.
음,
근데 어떤 사람을 보면은 글쎄 뭐 글쎄 그렇게 말하면 다른 사람을 이렇게 벌뜯는 것 같기도 하는데 그렇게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갔다가 볼일 보고 오지 저는 그렇지만은 무조건 갔다가 볼일 본 외에는 무조건 와요. 곧바로 준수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보면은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이나 이렇게 식사를 할 때 우리는 그 저기 이게 그 밥을 먹는 그릇이 뭐예요?
식판, 식판.
식탁을 식탁에다 밥을 들고 채소 들 때 이 그냥 이렇게 뜨는 거 아니고 뜨기 전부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이거 내가 어느 정도를 먹을 수 있나, 채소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나, 밥을 내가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나 이걸 생각해 가지고 거기다 맞춰서 뜹니다. 저는 다 먹어야 되니까 남기지 말고, 남기면은 이게 낭비가 되잖아요. 거기서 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거를 남기면 쓰레기 들어가요. 쓰레기 들어가고 농사를 해가지고 뭐 이게 또 여기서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식탁까지 나왔는데 남기면은 쓰레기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감안해 가지고 이게 이 농민들이 농사하는 거 힘들게 땀 흘려 가지고 농사를 하는 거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꼭 제 먹을 만큼만 떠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식탁에 먹고 나면은 숟갈하고 젓갈만 남게끔 만드는 거예요, 저는.
그렇지.
지금 뭐 2달 정도를 뭐 식당에서 일했는데 한끔으로 일한 거예요. 그냥 한끔으로 그렇게 먹고
어, 음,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가 보면은 변함이 없어요. 저는 항상 그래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농사하는 사람들이 땀 흘리며 농사하는 거 생각하고 또 식당에 주방에서 땀을 흘리면서 채소를 볶아가지고 이게 먹게끔 만들었는데 막 이렇게 버리면은 또 쓰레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또 그 쓰레기 또 싣고 가는 사람, 그 사람들 또 쓰레기장에다가 또 거기다가 가서 또 이렇게 쓰레기를 다시 채광 그런 거 해야 되잖아요. 이게 이러니까 그것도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게 뭐 이렇게 우리 저기 지점장님께서도 아무리 안 보는 것 같아도 맨날 그 꿈이니까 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저를 이쁘게 봐주세요. 우리 지점장님께서.
어, 어,
예, 근데 내가 뭐 이쁘게 배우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어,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될 일, 그냥 내 마음가짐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 어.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역시 훌륭한 이야기였어. 참. 들어도 들어도 처세술이 이제 그 들어간 지 지금 한 2달밖에 안 됐잖아.
예, 그렇죠.
그러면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뭐 직원들 간에도 상호 간에 서로가 이제 국정이 말해도 호상 간에 서로가 그런 그 트러블도 있었지만은 뭐라 그럴까 이 적응이 빨라.
제 저 경우는 빠르죠.
그러면서 그러니 그런 그 주방장 한번 해보라는 실장 한번 해보라는 그런 또 제의도 받을 정도로 열심히 하니까 또 뭐 이렇게 단순한 식당이지만 거기 뭐 그렇게 그 종류가 이렇게 많지는 않는 전문 식당이지.
종류는 한 20가지는 되죠.
20가지.
예.
어, 거기 뭐 참모도 있어?
참모라는 건 뭐예요?
반찬 만드는 사람.
다 있지.
참모 전문적으로 반찬 만드는 사람 참모.
근데 한 사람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
당연히 여러 사람 만들겠지. 거기 직원들이 총 몇 명이야?
한 10명 정도 돼요.
10명이면 뭐, 어, 그렇지, 10명 정도.
큰 식당이라니까. 그 사람이 들어올 때는 정신이 없어요. 그냥 꽉꽉 들어와요, 줄 서고.
그러니까 그 설거지 할 때 정신이 없더라고요. 내 설거지 원래 처음에 설거지를 들어갔는데 그릇이 그냥 막 어떨 때 땅바닥에 떨어져서 막 깨지고 그래요. 그래도 말 안 해요. 그렇게 정신이 없다니까. 거기 그 저기 니아까에다가 이게 이 식사가 끝나면은 거기다가 싣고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는데 그게 다 들어와야 돼. 그 저기 저 홀에서 달아 들어오는데 달아 들어오다가 그릇이 땅바닥에 떨어져 깨진다니까.
음,
그렇게 빨리 다녀야 돼. 그거 싣고 달아다녀야 돼.
음.
로봇도 있어요. 로봇은 넉대요. 그런데도 사람 모자라요.
로버트는 무슨 용도라고?
로봇은 지점에 해놓으면은 거기 직접 매호라고 딱 등록해놓으면 거기 간다고요. 그런데
아, 그 저기 저 로버트가 이렇게 갖다 줘?
갖다 주고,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내려서 드시면은 로봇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사람 대신에. 어. 아, 공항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로버트가.
그러니까 공항에 그 같은 거예요.
어, 아, 로버트 네 대가 이렇게 배달을 해주는구나.
넉대 있어요. 그 사람도 있고, 어, 정해놓은 지점까지 가서, 예, 그러면 넉대가 있다고.
아, 사람도 있고. 아, 아, 그렇지. 그 세련됐네. 공항도 그렇게 하더라고. 공항에 로버트가 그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식당이 작은 식당이 아니라니까요.
계산하고 나면은. 맞아. 로버트를 이용해서 그 로버트가 이제 그 주문한 메뉴를 가지고 그 자리로 가는구만.
예. 그리고 먹고 나고 설거지를 뺄 때는 사람이 빼지 로봇은 할 줄 모르니까.
어, 그렇지. 당연하지. 그 어떻든 간에 로버트가 그래도 한두 사람 그 이상의 이상의 그거를 또 발휘하는구만.
이상하지요. 그럼 그럼 그게 얼마나 많이 하는데
어, 맞아, 맞아. 아, 사람이 갖다 주는 것보다 로버트가 갖다 주면 또, 어, 재밌더라니까.
거기다 올려놓으면 저절로 가는데.
로버트가 싹 오더라니까.
예.
그래서 뺏어 먹고, 그럼 로버트가 또 다시 가고. 아, 그렇지.
뭐 올려놓으면 되는데 그 사람들 안 올려놓으면 안 되지.
그렇지. 그러니까는 빼는 거는 내가 그때 사람이 이렇게 뺐나? 하여간 나 기억이 공항 가서.
아니요, 그것도 그 사람이 뺐어요. 그 먹는 것까지 갖다 주는 것까지 되고 우리 제비는 가져갔지.
그치?
예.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갖다 주는 건 로버트 갖다 주고 먹고 이제 사람들이 가면은 빼는 거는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정리하더라고.
예. 예. 그렇지. 그리고 거기 또 다른 데 또 가야 되니까 가서 받아가지고 다른 데 가야 되니까.
어, 그런 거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아유, 길이 점잖게 밀려도 뭐 이 정도면 뭐 명절 서울 올라가는 길 참 잘 가고 있는 편입니다. 바퀴만 굴러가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딱 찍겠습니다.